오딘: 발할라 라이징 59초 뉴스입니다. 지난 6월 29일 오딘: 발할라 라이징이 1주년을 맞았습니다. 이에 맞춰 처음으로 서버 이전도 진행했는데요. 많은 유저가 기다려온 만큼 반응이 뜨거웠습니다. 서버 이전권 구매는 종료됐지만 이전은 7월 6일 오전 7시까지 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1주년을 기념한 여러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. 신규 복귀 기존 유저에 맞춰 성장을 지원하는 14일 출석 보상, 1주년 기념 출석 보상, 오딘의 무기 강화석 지원 미션 이벤트 등 유용한 혜택을 누릴 수 있죠. 매일 오딘에 접속해 풍성한 보상을 놓치지 마세요. 이번 주 랭커 직업 분포는 하위권에서만 움직임이 발생했습니다. 디펜더가 최하위인 8위까지 떨어졌다가 7위에 복귀했죠. 점유율은 0.1%포인트 상승한 7.5%를 기록했습니다. 팔라딘은 0.9%포인트 하락한 6.7%로 8위에 돌아갔습니다. 이상 오딘: 발할라 라이징 59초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